오늘 이야기는 조금 특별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사람들 중에는 겉모습은 늘 친절하고 밝게 웃지만 그 속을 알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순간에는 그 사람의 진심이 궁금해지고 때로는 그 모호함에 불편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 바로 우리 삶에서 얼마나 귀하고 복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아는 한 어머니가 있습니다. 평생을 남들에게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조용히 살았던 분이었죠. 누구와도 겉으로는 다정하게 인사하지만 속마음은 쉽게 드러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주변 사람들은 그분을 무척 존경했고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늘 도움의 손길이 따라왔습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왜 이 어머니는 늘 힘든 상황에서도 상처받지 않고 평온하시죠? 그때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남에게 내 속을 다 보여주면 마음이 쉽게 흔들리거든. 그래서 조금은 비밀스럽게, 조금은 조용히 사는 거야. 바로 이 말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속을 알 수 없는 사람, 그 자체가 복을 불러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늘 소문과 평가, 시선으로 가득합니다. 남들의 눈치를 보고 속마음을 드러내며 상처받고 때로는 화를 내기도 하죠. 하지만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는 남의 말에 쉽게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단단히 지킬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침묵 속에 큰 지혜가 있다. 이 말은 단순히 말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때로는 말보다 행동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마음이 더 큰 힘을 발휘한다는 뜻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주변에서 존경하는 사람들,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사람들 중에는 화려하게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라 조용하지만 단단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그들은 속을 알 수 없어 겉으로는 평범해 보일지 몰라도 그 속엔 삶을 꿰뚫는 지혜와 자비가 숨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겪은 일입니다. 한 지인분이 저에게 속 깊은 이야기를 털어놓으셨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분이 항상 웃고 친절하다며 속마음을 알 수 없다고 말했죠. 그런데 진짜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그분이 숨겨왔던 지혜와 배려가 드러났습니다.
그 순간 주변 사람들은 모두 감탄했고 그의 진가를 깨달았습니다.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연스레 그를 존경하게 되고 마음의 힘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복입니다. 마음을 드러내지 않아도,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삶의 중심이 단단하면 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남에게 내 모든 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모든 생각과 감정을 말로 표현할 필요는 없습니다. 말보다 행동이, 진심보다 마음속 지혜가 더 큰 힘을 발휘할 때가 있습니다. 둘째, 판단과 평가를 유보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이 마음에 거슬리더라도 바로 반응하지 말고 잠시 멈추는 거죠. 그 시간을 통해 우리는 마음을 정리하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자신만의 내적 기준과 가치를 지켜야 합니다. 남이 뭐라 하든 외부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나만의 중심을 지킬 때 진정한 단단함이 생깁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혹시 스스로를 드러내기보다 조용히 살고 있는 자신을 부끄러워한 적이 있나요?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속을 알 수 없는 사람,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귀한 사람, 그것이 바로 복을 부르는 삶의 방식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내 마음을 조금 숨기고 조금 더 침묵 속에서 생각하며 말보다 행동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으로 살아보세요. 그러면 놀랍게도 주변 사람들이 먼저 당신의 진가를 알아보고 존경과 사랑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속을 알 수 없는 삶은 결코 외로운 삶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의 시선과 평가에서 자유로워지고 마음이 단단해지는 삶입니다. 그리고 그 단단함이 바로 귀함이고 복입니다. 오늘의 첫 이야기를 마음속에 담아두세요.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귀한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신 삶의 지혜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며 먼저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얼마나 자주 속마음을 숨기고 겉으로는 웃으면서도 마음속에서는 복잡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나요? 특히 가족과 직장, 친구 관계 속에서 말입니다. 제가 아는 한 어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어머니는 평생 자녀들 앞에서는 늘 친절하고 상냥했지만 자신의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않으셨습니다.
시어머니와의 갈등이 생겨도 겉으로는 화를 내지 않고 조용히 상황을 관찰하셨죠. 그 결과 자녀들은 오히려 마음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었고 시어머니 역시 어느 순간 그 침묵 속에서 어머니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속을 드러내야 관계가 원활해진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속을 감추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더 큰 힘을 발휘할 때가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직장 동료가 있었는데 그는 누구보다 말수가 적었고 자신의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팀원들이 때때로 그를 오해하기도 했지만 어려운 프로젝트가 닥쳤을 때 그는 조용히 문제를 해결하며 팀 전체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의 진심은 드러나지 않았지만 결국 팀원들은 그를 신뢰했고 그 사람에게 기회와 복이 자연스럽게 따라왔습니다. 결국 모두가 깨닫게 된 것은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일수록 더 깊은 신뢰와 존경을 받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드러내지 않음은 곧 큰 평화를 부른다. 이 말씀은 단순히 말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신중히 지키고 때로는 침묵 속에서 지혜를 키우라는 뜻입니다. 마음을 드러내지 않아도 속을 숨기고 겉으로는 평온함을 유지해도 그 안에는 깊은 힘과 평화가 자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겉과 속, 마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실전 팁은 말과 행동의 균형입니다. 속마음을 모두 말로 표현하기보다 필요한 순간에만 행동으로 보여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행동은 말보다 강력하며 사람들은 결국 그 행동을 기억합니다. 두 번째 팁은 마음속 진심 지키기입니다. 외부 상황에 흔들리더라도 내 마음속 기준과 가치를 지키며 판단과 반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나에게 무례하게 굴더라도 바로 반응하지 않고 잠시 마음을 정리한 뒤 필요한 행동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을 지키는 힘이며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 되는 연습입니다. 겉과 속, 말과 행동 사이에서 균형을 찾고 마음속 진심을 지키는 것이 바로 평화와 복을 부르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면서도 그 안에 진심과 배려를 담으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당신을 귀하게 여기고 삶 속에 작은 기적과 평화가 따라옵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을 얼마나 신중히 지키며 살아가고 있나요? 혹시 너무 쉽게 감정을 드러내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부터라도 잠시 멈추고 말보다 행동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으로 살아보세요. 그 속에서 여러분의 삶은 더 깊이 있고 귀하게 빛나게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의 다음 단계, 바로 귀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삶의 원칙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가 흔히 귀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대단한 재능이나 화려한 외모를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눈에 잘 띄지 않는 조용한 행동 속에서 진심과 배려를 드러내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아는 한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평생 말수가 적고 자신의 삶을 크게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웃이 어려움에 처하면 가장 먼저 손을 내밀었고 누군가 슬퍼하면 조용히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그저 평범한 이웃이었지만 그 사람의 삶 속에 스며있는 조용한 배려와 나눔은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결국 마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를 존경했고 그의 삶에는 도움과 행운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그의 귀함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마음이 귀하면 행동이 작더라도 주변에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마음이 고요하고 귀하면 그 영향은 반드시 드러난다. 이 말은 바로 우리의 삶이 눈에 띄는 행위나 말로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깊이와 진정성으로 평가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실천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조용한 배려를 습관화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크게 알리지 않아도 돕는 연습을 해보세요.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진심이 담긴 작은 행동이 쌓이면 그것이 바로 귀함입니다. 둘째, 나눔의 가치를 생활 속에 녹여내기입니다. 물질적 나눔뿐 아니라 시간과 관심, 마음의 온기를 나누는 것도 포함됩니다. 겉으로 보이지 않아도 그것이 주변에 큰 영향을 줍니다. 셋째, 겸손과 인내를 지키기입니다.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인정받지 못해도 묵묵히 좋은 행동을 이어가는 힘이 필요합니다. 저는 한 지인을 기억합니다. 그는 친구 모임에서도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조용히 배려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친구들 중 한 명이 큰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 지인의 작은 배려와 조용한 행동 덕분에 모두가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 순간 비로소 사람들은 그의 삶의 귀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내 주변 사람들에게 조용히 귀한 영향을 주고 있는가? 혹은 보여주기 위한 행동으로 마음의 깊이를 희생하고 있지는 않은가? 속을 알 수 없는 삶과 귀한 삶은 서로 이어져 있습니다. 마음을 숨기고 지키는 힘이 있으면 그 힘을 선한 행동과 배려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말보다 행동, 눈에 보이지 않아도 진심으로 배려하는 마음, 바로 이것이 귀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삶의 원칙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나눔과 조용한 배려를 실천해 보세요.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여러분의 마음이 귀하면 그 영향력은 반드시 주변으로 퍼져나갑니다. 이번에는 속을 알 수 없는 사람, 즉 마음을 함부로 드러내지 않고 신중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장점과 그 실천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모두 드러내야 한다고 배우기도 하고 때로는 솔직함이 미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속을 알 수 없는 사람들은 조금 다릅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삶의 큰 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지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는 직장에서 일어나는 여러 일들을 쉽게 입 밖에 내지 않았습니다. 동료가 속상한 일을 털어놓으면 단순히 위로의 말만 하지 않고 상황을 먼저 관찰하고 판단을 유보했습니다. 어느 날 큰 프로젝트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는 미리 준비하고 조용히 해결책을 실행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무도 그가 얼마나 큰 노력을 했는지 알지 못했지만 프로젝트가 성공하고 난 뒤 모두가 그에게 감사와 존경을 보냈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신중함과 침묵 속에 진심과 지혜를 담은 삶이 결국 큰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의 장점은 바로 신뢰와 영향력입니다. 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않고 상황을 조용히 관찰하며 필요할 때 적절히 행동할 줄 아는 사람은 주변에 큰 안정감과 신뢰를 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중함과 침묵은 삶에 큰 복을 불러온다. 이 말은 단순히 입을 다물라는 뜻이 아니라 말보다 마음과 행동의 균형을 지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조금 참을 수 있고 조금 더 지혜롭게 상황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우리 삶에는 예상치 못한 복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실천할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말보다 행동으로 표현하기입니다. 속마음을 모두 말로 드러내지 않아도 작은 행동으로 배려와 사랑, 책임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말로는 아무리 설명해도 전달되지 않는 진심이 행동을 통해 전해질 때 주변 사람들은 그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둘째, 판단을 잠시 유보하는 삶의 기술입니다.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이 마음에 걸리더라도 즉시 반응하지 말고 잠시 멈춰 상황을 관찰하세요. 그 시간을 통해 우리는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으며 불필요한 갈등과 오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비밀을 지키고 신뢰를 쌓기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함부로 말하지 않고 중요한 순간에 침묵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은 믿음직스러움을 얻습니다. 이는 단순한 배려를 넘어 삶 속에서 큰 복과 연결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은 결코 외롭거나 소극적인 삶이 아닙니다. 오히려 신중함과 침묵 속에서 마음을 단단히 지키고 판단을 조심하며 행동으로 진심을 표현할 때 삶의 큰 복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내 마음을 얼마나 신중히 지키고 있는가? 판단을 잠시 유보하고 말보다 행동으로 진심을 보여주고 있는가? 비밀과 신뢰를 지키며 주변 사람들에게 귀한 영향력을 주고 있는가? 오늘부터라도 말보다 행동을 선택하고 판단을 잠시 멈추며 침묵 속에서 지혜를 키워보세요. 그 속에서 여러분의 삶은 한층 더 단단해지고 귀하게 빛나며 예상치 못한 복과 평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좋은 사람이라고 부르는 이들은 단순히 말과 행동이 화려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조용하지만 그 마음 깊이의 배려와 진심이 깃든 사람들이 주는 영향력이 훨씬 더 강력합니다. 제가 아는 한 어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평생 가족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모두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화가 나거나 속상해도 겉으로는 웃음을 잃지 않으셨고 언제나 가족이 필요로 할 때 필요한 조언과 도움을 주셨습니다. 자녀들은 종종 그 어머니가 속마음을 얼마나 숨기고 있는지 알지 못했지만 중요한 순간마다 어머니의 판단과 배려 덕분에 삶이 평온하게 이어졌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마음이 깊은 사람이 가족에게 주는 안정감과 신뢰, 그것이 바로 삶을 풍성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친구 관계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있습니다. 늘 자신의 기쁨과 감정을 먼저 드러내지 않고 친구의 필요를 먼저 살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는 칭찬과 격려를 크게 소리내어 말하지 않았지만 친구들이 어려움에 처할 때 조용히 도움을 주었고 결국 친구들은 그를 가장 믿을 수 있는 존재로 여겼습니다. 겉으로 보면 평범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의 마음의 깊이는 모든 관계 속에서 큰 울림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마음이 깊으면 관계가 풍성해진다는 사실입니다. 눈에 보이는 말이나 행동보다 마음속 진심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삶을 연결하며 신뢰와 존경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귀한 사람이 되기 위해 우리는 어떤 실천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칭찬과 배려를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큰 목소리로 칭찬하지 않아도 진심으로 상대방을 인정하고 작은 배려를 실천하는 습관은 관계를 단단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작은 성취를 이루었을 때 큰 말 없이 따뜻한 눈빛과 손길로 격려해주는 것만으로도 마음 깊이 울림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속마음을 숨기는 기술입니다. 마음속 생각과 감정을 모두 드러내는 대신 신중히 선택하여 표현함으로써 말보다 행동으로 상대방에게 힘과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큰 말 없이 필요한 행동으로 도움을 주면 그것이 바로 가장 강력한 지지와 사랑의 표현이 됩니다. 셋째, 겸손과 관찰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필요와 감정을 먼저 살피고 내가 무엇을 해야 가장 큰 도움이 될지 생각하는 습관은 관계를 풍성하게 만듭니다. 제가 아는 또 다른 사례가 있습니다. 한 지인은 친구 모임에서도 자신을 크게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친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 지인은 조용히 필요한 도움을 주었고 친구들은 그의 행동에서 깊은 신뢰와 감사를 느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마음 깊이가 관계를 지배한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지금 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얼마나 진심으로 배려하고 있는가? 겉으로 보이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 진심으로 마음을 담아 관계를 이어가고 있는가? 속을 알 수 없는 귀한 사람으로 살아간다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마음의 깊이와 진심이 모든 관계를 풍성하게 만들고 삶 속에서 신뢰와 평화를 자연스럽게 만들어낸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늘부터라도 주변 사람들에게 조용히 배려하고 칭찬과 격려를 생활화하며 속마음을 신중히 지키는 연습을 해보세요. 겉으로는 평범해 보여도 마음이 깊고 진심을 담은 행동이 모든 관계를 단단하게 하고 여러분 삶에 놀라운 울림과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우리는 지금까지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자 귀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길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과 마음속 깊은 진심, 침묵과 행동, 그리고 배려와 귀함이 어떻게 서로 연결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은 결코 냉정하거나 무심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을 신중히 지키고 상황과 사람을 깊이 관찰하며 필요한 순간에 가장 적절한 행동과 배려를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겉으로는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삶을 풍성하게 만들고 주변 사람들에게 안정과 신뢰를 주는 큰 힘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자녀, 배우자, 친구, 동료, 이웃 속에서도 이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은 늘 평온하며 삶의 울림이 깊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요? 마음을 드러내야 할 순간과 침묵해야 할 순간을 구분하고 말보다 행동으로 진심을 전하고 있는가? 눈에 드러나는 칭찬과 인정보다 마음 깊이 배려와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가? 우리는 매일 선택을 합니다. 말할지, 참을지, 행동할지, 멈출지. 그 선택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속을 알 수 없는 귀한 사람이 되어가고 마음의 힘과 평화를 키워갑니다. 제가 아는 한 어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녀는 자녀들에게 늘 친절하고 사랑을 주었지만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순간마다 자녀들은 그녀의 침묵 속 행동에서 진심을 느꼈고 평생 마음속 깊이 존경과 사랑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삶은 겉으로 화려하지 않았지만 마음이 귀했고 그 마음 덕분에 삶 속 복과 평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직장과 친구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조용히 배려하고 진심으로 행동하는 사람은 주변에 큰 울림과 신뢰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속을 알 수 없는 귀한 사람이 누리는 삶의 진정한 힘입니다. 오늘 이 순간 여러분께 드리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속을 알 수 없는 삶, 조용하지만 단단한 삶, 마음을 귀하게 지키고 배려와 사랑으로 이어지는 삶은 결코 외롭거나 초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삶의 깊이를 만들어주고 주변과 나 자신에게 평화와 신뢰를 가져다주는 삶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내 마음을 조금 숨기고 말보다 행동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진심으로 살아보세요. 자녀에게, 배우자에게, 친구에게, 그리고 스스로에게 작은 배려와 사랑을 실천하세요. 겉으로는 보이지 않아도 그 마음이 모여 큰 울림과 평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속 깊이의 귀함과 배려를 담고 있는지 돌아보며 오늘 하루를 선택하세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가장 귀하고 평화로운 하루가 될지 스스로에게 질문하며 그 질문 속에서 삶의 지혜와 길을 찾아보세요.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마음이 귀하면 삶은 풍성해지고 관계는 깊어지며 작은 배려와 침묵 속에서도 큰 평화가 찾아옵니다. 달빛선율 명상티비는 늘 여러분 곁에서 평안을 기도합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